배우 남궁민, 한소희의 소속사가 신인 배우 오디션을 공동 진행한다. 이에 각 소속사의 공식 에스엔에스에 따르면 남궁민이 소속된 구백삼십오 엔터테인먼트와 한소희가 소속된 구아토 엔터테인먼트는 이천이십삼 년 첫 신인 배우 오디션을 공동 개최하며 새 얼굴을 찾는다. 올해 처음 실시하는 공동 오디션은 삼월 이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한 달간 이메일을 통한 온라인 접수로 진행한다. 만 이십오 세 이하의 대한민국 남녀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다. 제출 서류는 프로필 사진 삼 분 내외의 연기 영상으로 지원 후 일 차 서류 심사를 거쳐 합격자에 한해 개별 연락이 이루어진다. 이번 오디션에서 최종 합격한 사람들은 일정 기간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체계적이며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을 기회가 주어지며 이후 결과에 따라 전속 계약 체결을 통한 풍부하고 전폭적인 지원이 따를 예정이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은 물론 다양한 분야에서 큰 활약을 펼치고 있는 배우들이 소속돼 있는 구백삼십오 엔터테인먼트와 구아토 엔터테인먼트가 공동으로 개최하는 만큼 이번 오디션을 통해 참신한 개성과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신인 배우들과 훌륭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오디션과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각 소속사 공식 에스엔에스 혹은 오디션 전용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한편 구백삼십오 엔터테인먼트에는 남궁민을 비롯해 연정훈, 김여진, 하도권, 윤선, 박주현 등이 소속돼 있다. 구아토 엔터테인먼트에는 한소희와 이다인, 연우, 김도현 등이 소속돼 있다.